아들의 상견례 자리에 나가 며느리가 될 아이의 부모를 본 순간 저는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제 인생을 망가뜨린 악연을 상견례 자리에서 만나게 될 줄은 몰랐으니까요. 지금부터 제가 살아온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 삶은 마치 낡은 실타래 같았습니다. 풀면 풀수록 엉키고 놓치고 싶어도 놓을 수 없는 질긴 인연들. 그 실타래가 이제 막 풀려가나 했더니 기어이 끊어낼 수 없는 악연으로 제 발목을 붙잡는군요. 안녕하세요. 저는 60대 박미숙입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는 우리 아들 동현이 하나뿐입니다. 저는 34살에 남편과 사별했습니다. 그때 저는 임신 7개월의 몸이었죠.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의 빈자리는 너무나 컸고 혼자 아이를 낳아 키운다는 생각에 매일 밤 눈물로 지새웠습니다. 하지만 뱃속에 우리 아들을 생각하며 저는 독해졌습니다. 내 아들만큼은 남부럽지 않게 키우겠다. 아빠 없는 서름 느끼게 하지 않겠다고 매일 밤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들의 이름을 동현이라 지었습니다. 동력동에 빛날 현, 동력에서 해가 뜨듯 세상에서 가장 밝고 빛나는 아이가 되라는 의미였죠. 저는 그 이름처럼 오직 우리 아들만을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낮에는 식당에서 허리 한번 펴기 힘들 정도로 설거지를 했고 밤에는 부업으로 인형 눈을 붙이며 손끝이 갈라져 피가 나도 아픈 줄 몰랐습니다. 남들 다 가는 휴가 한번 제대로 가본 적 없고 옷 한 벌 사는 것도 사치라 여겼습니다. 오직 우리 아들의 학비와 생활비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죠. 그 덕분이었을까요? 우리 아들은 착하고 반듯하게 자라주었습니다. 공부도 잘하고 인성도 바르고 무엇보다 엄마를 끔찍이 아끼는 마음이 깊었습니다. 저는 그런 아들 덕분에 힘든 줄 모르고 살았습니다. 아들이 좋은 대학에 합격했을 때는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았고 대기업에 취직했을 때는 저도 모르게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아, 내 인생의 고통도 이제 끝이 보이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아들이 결혼을 하겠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 나이에 며느리를 맞이한다니. 저는 아들의 그 말을 듣고 너무나 기뻤습니다.
드디어 제 아들이 짝을 찾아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구나 싶었죠. 엄마, 저 결혼할 여자가 있어요. 다음 주말에 인사드리러 갈게요. 아들의 말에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며느리가 될 아이를 기다렸습니다. 어떤 아이일까? 착할까? 예쁠까? 혼자 온갖 상상을 다하며 며칠을 보냈습니다. 아들이 데려올 새 식구는 제 남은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약속한 주말, 아들이 여자친구를 데리고 집으로 왔습니다. 저는 환한 미소로 현관문을 활짝 열어주었죠. 문 앞에 서 있는 여자를 본 순간 제 가슴 한구석에서 어딘가 낯익은 기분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익숙하지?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곧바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가 요즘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괜한 생각을 다 하네. 정도로 가볍게 넘겼죠. 안녕하세요, 어머님. 동현이 여자친구 김지혜라고 합니다. 지혜 씨는 환하게 웃으며 저에게 공손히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녀의 눈매나 미소가 얼핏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을 주었지만 당시에는 그냥 예쁘장한 아이가 웃는 모습이 누군가와 비슷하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저는 애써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집 안으로 들였습니다. 식탁에 앉아 지혜 씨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지혜 씨는 밝고 싹싹했으며 우리 아들을 진심으로 아끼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지혜 씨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들이 좋은 짝을 만났구나 싶어 안도했죠. 다만 가끔 그녀의 옆모습이나 무심코 짓는 표정에서 묘한 기시감이 들었습니다. 누구랑 닮았는데 누구였더라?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워낙 오래전 기억이라 쉽사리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첫 만남은 훈훈하게 마무리되었고 저희는 상견례 날짜를 잡으며 미래를 기대했습니다. 드디어 상견례 날이 찾아왔습니다. 고급스러운 한정식 식당에서 양가 가족들이 만나는 자리였습니다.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우리 아들과 지혜 씨가 행복한 가정을 꾸릴 첫걸음이 될 자리였으니까요. 약속 시간보다 조금 일찍 도착해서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잠시 후 식당 문이 열리고 지혜 씨 부모님이 들어섰습니다. 저는 환한 미소로 일어서서 맞이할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 눈에 들어온 지혜 씨 아버지를 보는 순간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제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어버리는 듯 했습니다. 35년 동안 악몽처럼 제 삶을 맴돌던 얼굴. 이제는 세월의 흔적이 더 씌워졌지만 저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수철입니다. 그 남자가 고개를 숙이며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제 첫사랑 김수철이었습니다. 그가 바로 김수철이라니. 35년 전 제 모든 것을 짓밟고 사라졌던 그 악마 같은 남자가 제 아들의 예비장인이 되어 제 눈앞에 나타난 겁니다. 그는 저를 보며 순간 당황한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아무렇지 않은 듯 태연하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설마 나를 기억 못하는 건가? 아니, 저런 뻔뻔한 얼굴이라니. 저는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지혜 씨 어머니가 저에게 인사를 건넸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멍하니 김수철만 바라볼 뿐이었죠. 우리 아들은 제가 왜 그러는지도 모른 채 저를 보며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냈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하는 눈빛이었지만 저는 아무것도 괜찮지 않았습니다. 제 머릿속은 온통 35년 전의 악몽으로 가득 찼습니다. 40년 전 제 나이 21살이었을 때 김수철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는 저에게 첫사랑이었고 세상의 전부였습니다. 훤칠한 외모에 다정하고 똑똑했던 그는 저의 마음을 온통 사로잡았습니다. 저는 그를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캠퍼스 커플로 만나 약 5년을 연애했습니다. 수철과의 미래를 꿈꾸며 설레는 나날을 보냈죠. 당시 저는 부모님께 물려받은 작은 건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크지 않지만 노후 대비로 물려주신 소중한 재산이었죠. 저는 그 건물에서 수철과 신혼집을 꾸미고 그와 함께 행복하게 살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수철은 저에게 사업 자금이 필요하다며 건물 담보대출을 부탁했습니다. 미숙아, 이건 우리 미래를 위한 투자야. 꼭 성공해서 너에게 몇 배로 돌려줄게. 우리 함께 잘 살자. 저는 그를 너무나 사랑하고 믿었기에 아무런 의심 없이 제 건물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그에게 건네주었습니다. 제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 수철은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사업 때문에 바쁜가 보다 생각했지만 며칠이 지나도 연락이 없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자취방을 찾아갔지만 이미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은행에서 독촉장이 날아왔습니다. 수철이 대출금을 갚지 않아 제 건물이 경매로 넘어갈 위기에 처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제가 사기를 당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당했다는 충격과 함께 평생 부모님이 물려주신 소중한 재산을 한순간에 잃게 되었다는 사실에 저는 절망했습니다. 저는 그를 찾아다녔지만 그는 이미 자취를 감춘 뒤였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사랑도 재산도 그리고 사람에 대한 믿음까지도요. 저는 그 후유증으로 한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우울감에 빠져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었죠. 그러다 남편을 만났습니다. 남편은 제가 가장 힘들 때 저에게 다가와준 따뜻하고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저의 아픔을 보듬어주고 저를 진심으로 사랑해 주었습니다. 남편 덕분에 비로소 과거의 악몽에서 벗어나 다시 삶의 희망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남편과 결혼 후 저희 부부에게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생명, 우리 아들 동현이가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행복은 잠시였습니다. 아들이 제 뱃속에 있을 때 남편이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저는 또다시 절망했습니다. 세상은 나에게 왜 이렇게 절망만 안겨줄까요? 절망과 좌절감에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뱃속에 꿈틀하는 게 느껴졌어요. 아, 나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뱃속에 우리 아들이 있었으니까요. 저는 아들을 보며 이를 악물고 일어섰습니다. 저는 제 인생의 모든 불행이 김수철이라는 남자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가 저를 배신하지만 않았다면 저는 평범하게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았을 겁니다. 저는 김수철을 증오했습니다. 제 인생을 망가뜨린 그를 평생 용서할 수 없을 거라고 다짐했습니다. 그 이름 세 글자는 제 심장에 깊이 박힌 가시와도 같았습니다. 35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 그 악마 같은 남자가 제 아들의 예비장인으로 제 앞에 나타난 겁니다. 상견례 자리에서 저는 내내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김수철은 아무렇지 않은 듯 능청스럽게 웃으며 좋은 사돈이 되자고 말했습니다.
그의 뻔뻔함에 저는 속이 뒤집히는 것 같았습니다. 식사가 어떻게 넘어가는지도 모른 채 상견례 자리가 끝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저는 밤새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지혜 씨의 얼굴을 볼 때마다 김수철의 비열한 웃음이 겹쳐 보였습니다. 그를 향한 증오심과 함께 제 아들의 행복을 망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제 마음속에서 격렬하게 충돌했습니다. 이 결혼을 막아야 해. 우리 아들이 그 악마의 딸과 결혼하게 둘 수는 없어. 저는 스스로에게 수없이 되뇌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아들을 불렀습니다. 아들아, 엄마가 지혜 양이랑 결혼하는 거 아무래도 좀 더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아. 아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엄마, 갑자기 왜 그러세요? 상견례 자리에서는 아무 말씀 없으셨잖아요. 아니야, 아들아. 엄마가 다시 생각해 보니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 엄마는 지혜 양이 마음에 안 들어. 저는 솔직하게 말할 수 없었습니다. 35년 전 제가 겪었던 치욕스러운 과거를 아들에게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아들이 저를 불쌍하게 여길까봐, 엄마의 아픈 과거 때문에 아들의 행복한 앞날이 망쳐질까봐 두려웠습니다. 저는 그저 엄마가 싫다는데 왜 자꾸 그러냐고 화를 냈습니다. 아들은 상처받은 얼굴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들에게 상처를 준 것 같아 마음이 찢어지게 아팠지만 저는 이 결혼을 막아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저는 지혜 씨에게 연락해서 따로 만남을 요청했습니다. 아들 몰래 만났죠. 저는 감정을 억누르며 모진 말을 쏟아냈습니다. 지혜 양, 미안하지만 우리 아들이랑 헤어져줬으면 좋겠어. 지혜 씨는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어머님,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어머님께 뭘 잘못했나요? 아니, 지혜 양이 잘못한 건 없어. 그냥 내가 지혜 양이 마음에 안 들어. 우리 아들이랑은 안 맞는 것 같아. 나는 이 결혼 절대 허락 못해. 만약 지혜 양이 아들이랑 헤어지지 않으면 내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이 결혼을 막으려 했습니다. 지혜 씨에게는 모진 말을 하고 우리 아들에게는 지혜 씨의 단점을 들춰내며 결혼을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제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에게 엄마가 왜 이렇게 변했냐며 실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들이 저를 원망하는 눈빛으로 바라볼 때마다 제 가슴은 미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아들과의 관계마저 틀어질 것 같았지만 아들이 그 악마의 딸과 결혼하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제 마음속 깊이 박힌 증오는 저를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저는 결국 변호사님을 찾아가 35년 전 김수철에게 사기당했던 사건에 대해 상담했습니다. 변호사님은 이미 오래된 사건이라 증거를 찾기 어려울 것이고 공소시효도 지났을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그에게 응당한 대가를 치르게 하고 싶었습니다. 제게 입힌 상처를 그냥 넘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변호사님은 제 이야기를 모두 들은 후 조심스럽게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미숙 여사님, 직접 김수철 씨를 만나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35년 전의 진실을 직접 듣고 그에게 사과를 받아내는 것이 어쩌면 여사님의 마음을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망설였습니다. 그를 다시 만나는 것은 상상조차 하기 싫었습니다. 그 얼굴을 다시 보는 것만으로도 온몸의 피가 역류하는 것 같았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그에게 직접 제 고통을 말하고 싶다는 강렬한 충동이 들었습니다. 그에게 제가 겪었던 모든 아픔을 토해내고 싶었습니다. 저는 결국 용기를 내어 지혜 씨에게 김수철과의 만남을 요청했습니다. 지혜 씨는 제 요청에 의아하면서도 만남을 주선해 주었습니다. 약속된 날 저는 한 카페에서 김수철을 만났습니다. 35년 만에 다시 만난 그는 많이 늙어 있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깊게 패인 얼굴에 예전에 날카롭던 눈빛은 사라지고 어딘가 지치고 초췌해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저를 보자마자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숙아. 그가 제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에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마치 과거의 악몽이 되살아나는 것 같았습니다. 당신이 저에게 무슨 짓을 했는지 기억하십니까? 저는 떨리는 목소리를 억누르며 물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미숙아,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내가 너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줬어. 평생을 후회하며 살았어. 저는 그에게 35년 전 제가 겪었던 모든 고통을 쏟아냈습니다. 그가 저에게 사기를 치고 도망친 후 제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남편을 잃고 홀로 우리 아들을 키우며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는지, 그의 배신이 제 삶 전체에 드리운 그림자였음을 목이 터져라 외쳤습니다.
그는 제 이야기를 묵묵히 들었습니다. 단 한마디도 토를 달지 않았습니다. 제 이야기가 끝난 후 그는 한참을 망설이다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후회와 함께 어떤 체념 같은 것이 섞여 있었습니다. 미숙아, 사실 그때는 내가 너무 어리고 어리석었어. 사업에 실패하고 빚더미에 앉게 되었을 때 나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어. 죽고 싶을 만큼 힘들었어. 그때 너의 건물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나는 정말 바보 같았지. 하지만 그 돈마저 날려버렸고 나는 너에게 너무 미안해서 그리고 내 자신이 너무 한심해서 도망칠 수밖에 없었어. 너에게 연락할 용기가 없었어. 나는 너에게 평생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은 죄인이었어. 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늙은 남자의 눈물은 처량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혜 엄마는 내가 모든 것을 잃고 도망친 후에 만났어. 그녀는 내가 가장 힘들 때 나를 위로해주고 나에게 다시 살아갈 용기를 주었어. 나는 그녀에게 과거의 모든 죄를 털어놓았고 그녀는 그런 나를 이해해주고 감싸 안아주었어. 그래서 나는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심했어. 지혜는 내가 가장 힘들 때 얻은 유일한 희망이자 소중한 선물이야. 나는 지혜에게만큼은 좋은 아빠가 되고 싶었어. 그래서 너에게 했던 짓을 평생 숨기고 살았어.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너에게 용서를 구하지도 못할 만큼 큰 잘못을 저질렀어. 저는 그의 눈물을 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그를 용서할 수는 없었지만 그의 고통과 후회도 느껴졌습니다. 그는 저에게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저에게 했던 모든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한 가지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제 마음속에 남아있던 마지막 복수심이자 동시에 우리 아들과 지혜 씨의 행복을 위한 길이었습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후회하고 있다면 당신의 딸 지혜에게 35년 전 저에게 저지른 모든 일을 솔직하게 말하세요. 그리고 당신이 저에게 빼앗아간 건물의 가치만큼 지혜와 우리 아들에게 재산을 증여해서 결혼할 때 보탬이 되도록 하세요. 김수철은 망설임 없이 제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지혜 씨에게 자신의 과거를 모두 털어놓았고 지혜 씨는 아버지의 충격적인 고백에 눈물을 흘렸지만 결국 아버지를 용서했습니다. 그리고 김수철은 약속대로 아들과 예비 며느리에게 상당한 재산을 증여했습니다.
아마도 그가 평생 모은 전부였을 겁니다. 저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말할 수 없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를 용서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그를 증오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제 마음속 깊이 박혀있던 응어리가 조금이나마 풀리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35년 동안 꽁꽁 얼어붙었던 심장이 녹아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들에게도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제가 왜 지혜 씨와의 결혼을 그토록 반대했는지, 35년 전 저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들은 제 이야기를 듣고 충격받았지만 저를 이해해 주었습니다. 아들은 저를 꼭 안아주며 엄마, 지금까지 혼자 얼마나 힘드셨어요. 제가 더 잘할게요라고 말했고, 저는 아들의 따뜻한 품에서 그제야 모든 서름과 아픔을 쏟아냈습니다. 아들과 지혜 씨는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오히려 이 시련을 통해 더욱 단단한 사랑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저는 결혼식장에서 환하게 웃는 아들과 며느리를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 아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제 마음속 응어리가 완전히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모든 일이 해결된 후 저는 홀가분했습니다. 물론 35년 전의 상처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저는 그 상처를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과거의 그림자에 갇혀 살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 저에게 큰 해방감을 주었습니다. 우리 아들과 며느리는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예쁜 손주까지 얻어 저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졌습니다. 이제 저는 오직 우리 아들과 손주들의 행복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큰 시련 속에서 저는 과거의 악연을 끊어내고 아들의 행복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저에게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과거의 아픔에 갇혀 있다면 용기를 내어 그 아픔과 마주하고 새로운 길을 찾아보세요. 당신의 삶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인하고 아름답습니다. 지금까지 은빛 라디오였습니다. 앞으로 더 재미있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